오늘은 누가복음 2장입니다. 오늘 성탄절 예배인데요. 성탄에 맞춰 성탄이 무엇이고 또 성탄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말씀드리려고 해요. 물론 오늘이 예수님이 태어난 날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걸 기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의미는 있습니다. 당시에 가이사 아우구스투스로부터 한 칙령이 내려 온 세상이 조세 등록을 하게 되었는데, 이 조세 등록은 쿠레뉴가 시리아의 총독이었을 때 처음 시작한 것이라. 그때 모든 사람이 각기 자기 고향 성읍으로 조세 등록하러 가니라. 요셉도 갈릴리 나사렛 성읍에서 유대 다윗의 성읍, 즉 베들레헴이라는 곳으로 가니 이는 그가 다윗 가문의 계열이기 때문이더라. 그러니까 요셉과 마리아도 원래는 나사렛에서 살았는데 조세 등록을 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가게 됐다는 거죠. 베들레헴. 베들레헴은 떡집이라는 곳이에요. 떡하는 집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요셉과 마리아도 그 당시에 조세를 등록하기 위해서 고향으로 가게 됐다는 거죠. 그것이 베들레헴이에요. 그러니까 베들레헴은 떡하는 집. 떡하는 집이란 뜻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러니까 베들레헴은 가장 작은 곳이라 그랬어요. 가장 작은 곳. 근데 그곳이 떡하는 집이었다는 거죠. 그가 자기와 정혼한 아내 마리아와 함께 조세 등록하러 갔는데 그녀는 아이로 인하여 배가 불렀더라. 그들이 그곳에 있는 동안 날이 차서 그녀가 해산하게 되었더라. 그리하여 그녀가 자기의 첫 아들을 낳아 그를 포대기에 쌓아 구유에 누이니 이는 여관에 그들이 들 방이 없었기 때문이더라. 요셉과 마리아가 이제 베들레헴에 갔는데 이제 배가 불러서 나올 때가 다 됐어요. 날이 찼어요. 근데 보니까 여관에 그들이 들어갈 방이 없는 거예요. 방이 없어요. 방이 없고 쉴 곳이 없어요. 그래서 말 마구간에 들어가서 거기 아기를 낳아서 포대기에 쌓아서 첫 아들 아기 예수를 구유에 누이게 됐어요. 여기에는 이제 깊은 의미가 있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성경을 문자 그대로만 보면은 보는 눈과 듣는 귀가 없는 거예요. 여기에는 깊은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리아란 말은 헬라어예요. 원래 히브리어는 마르다란 뜻이에요. 마르다가 아니라 미리암이란 뜻이에요. 히브리어로 미리암이 헬라어로 마리아로 바뀐 거예요. 미리암은 모세의 누나죠. 미리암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를 가르고 끌고 나왔을 때 하나님께 찬송하고 춤을 추고 영광을 돌렸던 선지자예요. 근데 결국 미리암은 모세를 대적하게 되죠. 그래서 미리암은 대적자란 뜻이 있어요. 대적자란 뜻이 있고 사랑받는 자란 뜻이 있어요. 두 가지가 있어요. 히브리어는 미리암, 헬라어로는 마리아로. 이게 다 같은 뜻이에요. 여기에서도 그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기까지, 미리암이 마리아가 되기까지 그런 긴 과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똑딱 하고 예수님을 잉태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암이라는 그 대적자가 그 자기의 자아를 완전히 버리는 과정이 있단 말이에요. 자아를 완전히 버려야만이 사랑받는 자 마리아가 되어서 예수님을 낳을 수가 있게 된 거죠. 즉 여관방이 있어요. 여관방. 여관방에 사람이 꽉 차 있어요. 여관방에 사람이 가득 차 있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사람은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나타내고 싶어해요. 자기를 자랑하고 싶어요. 나는 이렇게 의롭고 선하고 옳은 사람입니다. 자기를 자랑하고 싶은 생각으로 가득 차 있어요, 인간은.
그것을 깨달았을 때, 아, 내게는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실 수 없는 이런 죄가, 그러니까 죄라는 건 뭐냐면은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고 내가 있는 것, 그게 죄예요. 주님께서는 그걸 깨달았을 때 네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를 미워하고 나를 따라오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께서 내가 바리새인과 제사장들에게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아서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라고 예언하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잡고 그리 돼서는 안 됩니다 하고 예수님을 붙잡고 흔들었을 때 예수께서는 사탄아 물러가라 그랬습니다. 그 당시 베드로는 자기의 의로움, 자기의 옳음, 자기를 나타내고 싶은 그런 욕심으로 예수님 그 길을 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같이 살면 되지 않습니까? 하면서 예수님을 붙잡고 흔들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사탄아 물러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람 마음속에는 자기의 옳음을 나타내고 자기의 사랑을 나타내고 싶은, 그러니까 사랑이 아니라 사실은 욕심이죠. 사랑으로 위장된 욕심이에요. 사람은 그걸 나타내고 싶어요. 그걸 자랑하고 싶어요. 근데 하나님이 볼 땐 그걸 딱 사탄으로 보이는 거죠. 그게 위장된 사랑인 거죠. 이와 같이 마리아와 요셉이 들어갈 집이 없는 거예요. 들어갈 방이 없어요. 왜 방 안에는, 사람 마음 안에는 이렇게 사람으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자기 욕심과 자기 이기심, 자기 자랑과 자기에 대한 애정, 자기를 나타내고 싶은 욕망으로 가득 차 있어요, 사람은. 그래서 사람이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 보세요. 견디질 못해요. 사람은 그래서 친구를 통해서 자기의 존재를 인정받고 싶어요. 사람과의 관계성을 통해서 자기를 나타내고 싶어요. 그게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건병에 사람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거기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서 예수님을 낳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말이 사는 말, 그 집에 들어가서 그 구유에 예수님을 낳아서 거기 뉘었잖아요. 그러니까 구유는 뭡니까? 구유는 말 먹는 통이잖아요. 그것이 비어 있어요. 사람 마음이 이 말 구유같이 나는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나는 마음이 이렇게 가난한 자입니다. 내게는 의로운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마음이 비어져야 그곳에서 예수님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구간에 가면은 얼마나 허접스러워요. 비천한 장소죠. 그와 같이 내가 하나님 앞에는 그렇게 비천한 존재요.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깊이 깨닫고 내 마음이 비어질 때 그곳에 예수님이 오시게 된다는 거죠. 예수님이 내 안에서 태어나게 된다는 거죠. 예수께서는 그랬잖아요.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다면 이 산을 명하여 바다에 던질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겨자씨만한 믿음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 안에 태어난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 겨자씨만한 믿음이 우리 마음속에서 예수님이 태어난 거예요. 우리 안에 그 예수님의 생명이 태어났을 때 그걸 믿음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걸 믿는 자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을 때는 뭐냐? 산을 들어 바다에 던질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산은 사람의 완고한 고집, 완고한 이기심, 불평, 원망하는 그런 반항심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자가 기도할 때 그 완고함, 인간의 완고함이 다 부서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암이 마리아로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실 때 주변에 많은 마리아가 있었어요. 남자들은 다 도망갔어요. 남자들은 뭐였죠? 생명이 있다고 생각하는, 자기 안에 생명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남자라 그래요. 그런데 고난이 오니까 남자들은 다 도망갔어요. 예수님 주변에는 마리아들만 있었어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또 누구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이 마리아가 많았잖아요.
이 마리아는 아주 미리암이 자기가 미리암인 걸 알았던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 대적하는 존재구나. 나는 나를 나타내고 싶어하는 존재구나. 나는 나를 인정받고 싶어하는 존재구나. 이걸 깊이 깨달은 사람들이 바로 미리암이에요. 마리아예요. 그런 사람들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주변에 마리아들이 많았잖아요. 그게 마리아인 거예요. 여기서도 마리아가 그렇게 예비된 분이 마리아예요. 마태복음에도 보면은 14대, 14대, 14대에서 42대 만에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잖아요. 예수님이 태어나는 것이 그냥 이렇게 뚝딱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동안 42대 동안 헤치고 모으면서 정결하게 된 마리아 심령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이 성경을 보면서 자기 마음을 보지 못하면은 그냥 껍데기만 보는 거예요. 그냥 육신만 보다가 종교 생활만 하다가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녀가 자기 첫 아들을 낳아 그를 포대에 싸 구유에 누이니 이는 여관에 그들이 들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내 생각으로 나를 자랑하고 나를 높이고 나를 인정받고자 하는 그런 마음, 그런 여관방에는 주님이 올 수가 없어요. 우리 마음이 구유처럼, 아, 내가 하나님 앞에는 보잘것없는 존재구나. 이것을 깨달아야 되는 거죠. 이걸 깊이 깊이 깨달아야만이 구유처럼 내 마음이 비어져야 되는 거죠. 내 마음은 짐승이 먹는 구유 같은 존재가 바로 나였구나.
탕자의 비유에서도 둘째가 아버지를 떠나서 돼지우리에 들어가서 쥐엄 열매를 먹잖아요. 쥐엄 열매. 근데 그것도 먹지 못했던 것이죠. 그때 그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잖아요. 그러니까 회개라는 것은 주님께로 돌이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마음의 방향을 주님께로 돌이켜서 주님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회개예요. 그러니까 내 중심에서 살던 사람이 주님을 향해서 마음을 돌이켜서 그분이 가신 길을 따라가는 것이죠. 그분을 따라갈 때 우리 마음이 구유처럼 비워져요. 나는 돼지우리에서 쥐엄 열매를 먹던 것처럼 나는 항상 내 욕심, 이기심, 내 야망을 위해서 인정받기 위해서 살았던 그런 구유 같은 존재였구나, 나는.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걸 쫓았던 사람이 바로 나였구나. 나는 말이 먹는 구유 같은 존재였구나. 이걸 깨달았을 때 구유처럼 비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육신의 정욕은 뭐냐면은 내 소원을 이루려는 게 육신의 정욕이에요. 내 뜻을 이루려는 것, 자아성취, 이게 육신의 정욕이에요. 오늘날 교회에서 사람을 많이 모으고 또 사람을 많이 전도하고 그것이 육신의 정욕이에요. 그게 자기의 어떤 자기가 옳게 여기는 뜻을 이루려는 것이 육신의 정욕이에요. 안목의 정욕은 뭐냐면은 보기에 좋은 거예요. 아, 우리 아들 서울대학교 나왔어. 우리 딸 갑부집에 시집갔어. 이것도 안목의 정욕이죠. 우리 교회를 아주 3층짜리로 좋은 건물로 졌어. 그것도 안목의 정욕이에요. 우리가 저 집을 인테리어를 멋있게 했어요. 아, 너무 만족스러워. 그것도 안목의 정욕이에요. 또 이생의 자랑은 뭡니까? 우리 아들이 박사야. 우리 남편이 대기업 부장이야. 그것도 이생의 자랑이죠. 마찬가지로 영적으로도 내가 100명 전도했어. 그래서 사람 명예를 얻잖아요.
그래도 나는 한 달에 300만 원씩은 벌어. 다 그게 이생의 자랑이에요. 우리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걸 쫓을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이에요. 그래서 나는 짐승이 먹는 구유였구나. 구유였구나. 이걸 깨달았을 때 구유가 비어지는 거예요. 구유가 비어져야만이 거기에 예수님이 어린 아기 예수가 우리 안에 오게 되는 겁니다. 오늘 성탄절이지만은 우리가 이 성탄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구유에 오시는데 어떻게 해요? 교회에 아주 휘황찬란한 인테리어가 돼 있고 아름다운 찬양대가 있고 아주 너무 풍요로워요. 그럼 그것은 뭐냐면 혼의 만족이 될 수 있어요. 자기 혼의 만족. 구유처럼 자기가 구유처럼 자기 마음이 가난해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내 마음이 이렇게 구유처럼 가난해지기 위해서는 내 마음이 짐승이 먹던, 짐승이 살던 곳이구나. 이걸 깨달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짐승은 항상 오감에 의해서 움직이잖아요. 오감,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에 따라 사는 것이 짐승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가 깨달았을 때 회개가 되는 거죠. 주님께로 돌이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로 돌이킨다는 것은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갈 때 구유처럼 내가 비어지게 되는 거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자꾸 내려놓게 되는 거죠. 내 욕심이 자꾸 비어져 가는 거죠. 내 욕심이 죽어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비어지고 우리 안에 포대기로 싸서 구유에 누우니 이것이 바로 표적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너에게 표적이니 너희는 포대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라. 이게 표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예수님이 발견될 때 그게 표적이라는 거예요. 그게 기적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이 성탄을 통해서 그거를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을 믿고 그 길을 가야지 이 표적을 보는 날이 온다는 거죠. 그게 영의 거듭남이죠. 마무리하겠습니다. 미리암이 마리아가 되는 과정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대적자가 대적하는 마음이 자아가 완전히 비어져야지만이 마리아가 되어서 사랑받는 자가 돼서 예수님을 잉태하게 되는 거죠. 여기 나오는 마리아는 그분 마리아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하는 말이에요. 우리가 이 미리암이, 이 심령이 그렇다는 거죠. 이 미리암이 마리아가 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이 방 안에 사람이 가득 차서 예수님이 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이 여관방에 사람이 가득 찼는데 그게 말 마구간의 구유로 바뀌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탄을 맞이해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포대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는 믿음으로, 실제 지금은 되지 않았지만 믿음으로라도 그것을 볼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만이 우리가 자기 중심에서 여건빵에서 말 마구간 구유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이, 이게 회개의 길이에요. 이게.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미리암에서 마리아가 되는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여건빵에서 말 마구간으로 향하는 우리가 삶을 통해서 구유에 놓인 예수를 볼 수 있는 은총을 주시고 기적을 볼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는 죄의 삶에서 자유의 삶으로, 오직 우리 영 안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해주시고 우리 육신에게는 하나님의 평화가 넘치게 하소서. 이 복음의 말씀이 모든 가난한 자에게 하늘의 은총으로 덮어주시고 오직 우리가 주님의 길을 따르는 회개의 삶, 주님을 쫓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소서. 오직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사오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믿을 수 있는 길, 여건빵에서 말 구유로 향하는 그 길을 통해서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강보에 싸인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